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랜만에 TDF 성과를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오늘은 이공삼공 빈티지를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요게 저는 올해 가급적 좀 채권이 좀 들어있는, 너무 공격형인 주식형보다는 조금 채권 비중이 들어있는 상품을 선호하다 보니까 이공삼공 쪽을 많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좀 특이한 건 RISE KB자산운용이죠. TDF 이공삼공 액티브 ETF 상품이 총보수가 무려 영 점 영일로 인하가 되어 있었네요. 이거 제가 너무 늦게 알았던 것 같은데 굉장히 충격적인 부분이고, 또 자산 배분도 정말 액티브 틱해서 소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공삼공은요, 주식 비중이 대략 한 육십 퍼센트 이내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품들입니다. 회사마다 뭐 딱 정해져 있는 비중이 있는 건 아닌데 일단 이공삼공의 수준이 대략적으로 그렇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더 쉽게 생각하려면 숫자를 떼가지고 이공삼공 더하면 오십이잖아요. 여기 한 십 퍼센트 정도 가산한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표로 이제 정리해서 보면 일월 말 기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제 지난 일월 말 기준의 성과로 보면 최근 삼 개월 수익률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키움이 상위로 올라왔습니다. 삼 개월은 키움의 TDF 이공삼공이 일 등, 그리고 케이씨지아이 예전 메리츠였죠. 프리덤 TDF 이공삼공이 육 점 사일로 두 번째, 한국투자 TDF 알아서 ETF 포커스가 삼 등. 이 상품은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도 많이 알고 계신, 또 선호하는 상품들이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코덱스 TDF 이공삼공이 오 점 팔사, 마이다스, 얘는 최근 일 년 성과가 좀 없어서 루키 상품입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이제 최근 삼 개월 성과가 오 점 이일로 아주 좋은 성과를 내주고 있는 마이다스 기본 TDF, 그리고 케이비의 RISE ETF 이공삼공 액티브가 또한 사 점 구칠로 좋은 성과를 주고 있고요. 플러스게 그 다음, 그리고 엔에이치 하나로 케이비의 다이나믹, 그리고 제가 또 들고 있는 상품 중에 우리 다같이라고 하는 TDF 상품도 이렇게 보이고요. 키움, 또 한화, 케이비, 온국민 등등 순으로 정말 우리나라 TDF 상품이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TDF 상품이 중요하고 연금시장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모든 자산운용사들이 지금 엄청나게 뛰어들어 이제 판이 커졌다는 것을 여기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규모 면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여기 보여드리는 음영칠한 상품들이 다 이티에프로 출시된 상품들이 되겠습니다. 이티에프로 출시되는데 뭐 알아서 막 이백육십억 규모가 크죠. 자, 이제 이어서 조금 장기 수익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수익률인데요. 아직 이티에프는 이 년까지 수익률이 있고 삼 년까지 구간의 수익률이 없어서 좀 참고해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여기 보면 이 년 수익률로는 삼십팔 점 팔삼, 그다음에 코덱스는 이십팔 점 구구로 해서 키움이 이 년 성과가 상당히 좋네요. 이런 펀드 상품, 뭐 미래에셋이나 하나로 이런 거 성과 좋은데 이십육 퍼센트죠. 미래에셋 전략 배분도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규모가 큰 ETF, TDF 상품보다도 이티에프로 출시된 TDF 성과가 이렇게 월등히 좋다라는 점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성과가 좋으려면 여러 가지 요소가 필요하지만 이런 보수도 중요한데 쭉 보다가 여기 영 점 영일에서 제가 눈이 딱 멈춘 거예요.
이 표로 정리 제가 매월 하고 있는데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어요. <laughs> 갑자기 어? 이게 자릿수가 틀렸네. 제가 숫자를 잘못 땡겨왔나? 라고 살펴보고 얼른 KB자산운용 홈페이지에 가서 봤습니다. RISE TDF 이공삼공 액티브를 봤더니 웬걸 영 점 영일이 진짜 제대로 된 숫자였습니다. 이건 케이비가 어쩌려고 이렇게 역마진을 감안하셨는지 포트폴리오가 궁금해져서 살펴봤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게 주식 등 위험자산인데요. 오십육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글로벌 리츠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아이셰어스 걸로 담고 있네요. 그리고 중국 본토 대형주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가 기본인데 그 중에서도 상위 백 종목 씨에스아이 백을 투자를 또 하고 있는데 RISE니까 뭐 자기 회사 이티에프잖아요. 그러니까 케이비자산의 이티에프에서도 발생하는 운용보수가 있을 거니까 이런 티디에프의 자산 배분은 거의 무료로 지금 제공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좀 신선하면서 어, 되게 좋은 아이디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어, 운용사가 뭐 먹고 살지 걱정이 좀 되네요. 중국 본토 대형주도 들어가고 있어서 어, 액티브하다. 올해 한국하고 중국이 오히려 연초 이후 좋았잖아요. 이래서 좀 성과가 상위에 있구나라는 걸 볼 수 있고, 또 미국이 일단 금리를 낮추게 되면 유럽이나 이런 경우는 또 상대적으로 또 환이 강세가 될 수 있고요. 주식 좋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안 좋았었고, 그래서 유럽이나 또 일본, 일본도 금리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잖아요. 그리고 뭐 원유, 그다음에 농산물 등등도 일부 들어가고 있는 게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국내 주식도 한 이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굉장히 액티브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의 위험자산 비중을 가지고 있는 이제 흥미로운 이티에프 상품이었다. 투자 비용도 저렴한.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삼성자산 것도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월 칠일 기준으로 똑같이 살펴봤고, 위험자산은 사십칠 점 이일 퍼센트인데 얘는 확실히 기본에 충실합니다. 왜냐하면 특정 주식을 액티브하게 이렇게 더 투자한다는 개념보다는 전 세계 주식, 월드 또는 All Country World Index, 에이씨더블유아이 등등으로 분산하는 걸 볼 수 있고, 그나마 액티브하게 들어가는 게 이런 배당 covered call active 정도입니다. 사 퍼센트 정도 조금 들어가는 거죠. 이 정도로 분산하고 있어서, 어, 그냥 자산 배분이라는 본연의 거에 충실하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뭐가 좋은지는 좀 시간이 판단해 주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액티브 한 것보다는 조금 ETF, passive하게 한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또 케이비자산이 이렇게 죽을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한다라는 측면에서 감안해보면 이게 두 개를 같이 좀 나눠서 어, 투자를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일단 케이비자산운용은 이렇게 리서치 페이퍼도 충실하게 많이 최근에 발간해주고 계셔서, 어, 좋은 자료가 있어서 좀 발췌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겁니다. 이천 년 이후로 거의 한 이십사 년간의 글로벌 주식, 채권, 자산 배분 성과 추이인데, 여기서 자산 배분은 육 대 사입니다. 주식 육십에 채권 사십인데 글로벌 주식만 투자하는 것 대비 수익률이 뭐 삼백팔십 퍼센트니까 적지 않으면서, 그러면서 변동성을 보면 상당히 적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작다. 이거를 표, 표로 좀 정리를 해보면 연환산 수익률 면에서도 두 자릿수로 십오 퍼센트나 되고요. 주식 육 대 채권 사가.
변동성 면에서도 십으로 굉장히 낮아집니다. 주식만 했을 때 십오 점 칠이니까요. 이런 위험 대비 수익률로 봤을 때 상당히 양호한, 이걸 이제 샤프 지수라고 하죠. 좋은 성과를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주가의 저점과 고점을 맞춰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투자하시기보다는 그냥 우리는 우리가 하고 있는 일, 직장에 충실하고 하는 일에 충실하면서 그냥 오랜 시간 내가 직장 생활 퇴직할 때까지 꾸준히 모아가자라는 측면에서 이런 자산 배분 전략을 활용하는 게 되게 유리할 수밖에 없을 건데요. 이제 그러기에 아주 좋은 전략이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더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로 가겠지만 에스앤피 오백 같은 미국 지수가 최근 한 십 년간으로 봤을 땐 계속 올랐기 때문에 계속 올라간 주식이 또 계속 올라간다는 보장은 또 없을 수도 있죠. 이 자체가 또 주가의 저점 고점을 맞추는 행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전 세계 주식으로 좀 분산하게 되면은 물론 그 중에 한 육십 퍼센트가 미국이긴 하지만 나머지 주가가 좀 더 올라가면서 이렇게 키를 맞춰줄 수 있고 보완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점에 좀 주목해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